쓸까요? 안 쓸까요? 스팅레이 아직 못 뽑았어요. R키는 쓸까요? 안 쓸까요? 그냥 안 쓰는 걸로. 10초 뒤에 출발할게요. 10초 뒤에. 빈손이니까 간단하니까. 4, 5, 6. 아이, 굳이 그렇게 치고 와야 됐어? <laughs> 갑니다이. 오! 씨. 아! 어! 씨. 개무섭네. 자, 어딨냐, 막자님들. 막자님들 어딨어요? 저기 있네. 오, 예. 오, 오, 아! 씨. 아, 짜, 짜, 짜. 오야. 이 맵은 되게 정직한 맵이에요. 인코스만 타면 누구나, 깜짝아, 막자에 박을 뻔했다. 인코스만 잘 타면 누구나, 아이, 뭐야, 씨. 누구나 잘 달릴 수 있어요, 여기는. 아이, 저 사람 분명히 저기다 air pressure 박았다? Air pressure에 와일드 서클 박아가지고 극대화를, 아이씨. <laughs> 뭐야, 이거. 깜짝아. 안녕하세요. <laughs> 집안, 얼마나 알아보셨어요? 아, 비켜, 비켜. 비키라고. 아씨! <laughs> 이거 초도 한번 정해보고 해야겠다. 오오오오오오오. 아이, 어딜 자꾸. 근데 이게 러너가 잘 못 달려야지 좀 재밌긴 해요. 그러면 한번 나는 no drip으로! 깜짝아, 씨. 후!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난 no drip으로 해볼까? 어야야야야야야. 아, 할만한데? 아니, 막자 별거 아니네. <laughs> 아이, 뭐 막자 뭐 별거 아니네, 참. 아이. 달릴만한데, 이거? 그렇게 막아대던 사람들 어디 갔어요? 아, 그렇게 날 달리면서 잘 막아대던 사람들 다 어디 가셨나? <laughs> 자, 리방 할게요. 0621.
근데 또 같이 하기 버그가 또 짜증나니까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가볼게요. 그러면 규칙 하나 추가할게요. 저는 노드립으로 달립니다. 아니, 뭐 별거 아닌데 뭐. 레디 주세요. 그러고 보니까 색도 통일해야 되겠네. 자, 일단은 바로 할게요. 채팅은 채팅방에서. <laughs> 일단은 저는 노드립으로 달릴게요. 한번 잘 막아봐요. 난 채팅 다 뮤트해놨으니까 나는 안 보여요. 한번 해볼게 뭐. 아니, 어딜 자꾸. 아, 저리 가. 저리 가. 10초. 오케이. 난 뭐 노드립으로 가지 뭐. 아유, 뭐 이 사람들 찜이야 뭐. 야, 좀 하는데? 아, 좀 하시네요? 어? 밀어줘요, 밀어줘, 밀어줘. 아니, 뭐 이거 작정하고 피하려고 하면은 뭐 별거 아니네. 이거 시간 제한이 어떻게 업데이트돼서 나올지는 모르겠는데, 아, 이 사람들. 야, 야, 밀어줘, 밀어줘. 그렇지, 밀어줘, 밀어줘. 어, <laughs> 개 무서워 진짜. 밀어주세요. 밀어줘, 밀어줘. <laughs> 야, 야, 야. <laughs> 뭐야, 뭐야. 방금, 야, 야. <laughs> 뭐야, 방금. 뭔 일이야. <laughs> 씨, 씨, 개 놀래라. 아, 이거 갓겜이 싸워도 재밌네. 아이, 막아봐요. 아이, 막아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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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 아, 사람들 개웃기네? 몸개그 하세요? <laughs> 아이, 막아봐요. 아이, 막아봐. 나 이렇게 할 때, 씨, 개무섭네. 쩌, 오. 좀 하시네? 뭐고, 아이, 뭐고. 오. 아, 저렇게 렉을 쓰는 사람들이 되게 무서워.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안녕하세요.
<laughs> 못 가, 못 가. 어, 못 가. 밀어줘, 밀어줘. 어이, 밀어줘. 밀어줘. 옳지, 밀어줘. 오오오. 밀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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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. 호호. 또. 오, 오, 오. 감사합니다. 전 분명히 시프트 안 썼어요? 이거 <laughs> 님들이 밀어준 거야? 이건 님들이 밀어준 거예요? 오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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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어? 자, 뭐, 이거 뭐 별거 아니네, 뭐. <laughs> 자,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 들어가 볼까요? 여러분들 검은색 페인트 있어요? 아, 생각해보니까 검은색 하면은 나 팬더 배지를 벗어야 되네? 내가 아예 그럼 지금 내가 배지를, 팬더 배지를 벗을게요. 팬더 배지를.